천구백팔십육 년 로스앤젤레스 다운타운에서 티셔츠 도매업으로 첫 발을 내디딘 후 천구백구십오 년 자체 브랜드 PROCLUB을 직접 생산하며 캘리포니아를 중심으로 성장의 기반을 다졌습니다. 초기에는 big and tall 사이즈 고객을 위한 스타일에 주력했지만 이천 년대 힙합 유행에 힘입어 두터운 마니아층이 형성되면서 젊은 층이 선호하는 의류 문화의 선도적인 기업이 되었습니다. 이후 PROCLUB은 다양한 품목과 디자인을 제공하며 기초생활 의류의 대표 기업으로 꾸준히 성장하고 있습니다. PROCLUB은 현재 로스앤젤레스 지역 가데나 시티의 본사 및 세 곳의 물류 사업장을 운영합니다. 본사와 협력업체를 포함해 오백여 명의 직원이 근무하고 있으며 연간 일억 불 이상의 매출을 달성하고 있습니다. PROCLUB은 백여 가지의 스타일을 엑스 스몰부터 칠 엑스엘까지 다양한 사이즈와 컬러로 구성해 총 사천오백 개의 품목을 갖추고 있습니다. 생산은 미국 내 육십 퍼센트, 아시아 지역에서 사십 퍼센트가 이루어집니다. 남성, 여성, 아동 의류부터 아우터, 작업복, 언더웨어 및 기타 품목들을 다양한 색상과 디자인으로 구성해 폭넓은 라인업을 자랑합니다. 특히 PROCLUB의 대표 아이템인 헤비웨이트 티셔츠는 새로운 개념의 의상과 문화의 상징이 되었습니다. 많은 래퍼들이 공연 의상으로 선택할 만큼 인정받았으며 유에스에이 코튼의 장점을 특화하여 멋과 편안함을 동시에 추구하는 제품을 지속적으로 개발하고 있습니다. PROCLUB은 최고의 품질을 위해 엄격한 생산 과정을 고수합니다.
미국 노스캐롤라이나에서 생산되는 최상품의 유에스 코튼 원사를 사용합니다.
로스앤젤레스 지역에서 직접 편직과 염색을 진행합니다. 나프타 프로그램을 통해 멕시코에서 봉제 작업을 완료합니다. 최종적으로 PROCLUB 유통망을 통해 미 전역과 세계 각국의 도매업체에 판매되고 있습니다. 미국 서부 지역을 기반으로 성장한 PROCLUB은 현재 미국 전 지역을 넘어 해외 스물두 개국으로 시장을 확대했습니다. 삼천여 개의 도매업체를 통해 제품을 공급 및 판매하며 글로벌 기업으로 도약하고 있습니다.
PROCLUB은 천구백팔십육 년 창설 이후부터 오늘에 이르기까지 고객과 이웃을 위한 따뜻한 나눔을 이어오고 있습니다. 지역 공동체의 일원으로서 장학사업과 청소년 활동을 지원하며 기업의 사회적 책임을 실천합니다. 앞으로 PROCLUB은 이천이십삼 년 설립한 공익재단 PROCLUB 파운데이션을 통해 교육 지원 확대와 커뮤니티 발전기금 후원 등 사회와 가치를 공유하는 기업으로 그 역할을 넓혀나갈 것입니다.